따또빠니 즐겁게 함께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작은 배낭 하나 등에 메고 익숙한 창문을 뒤로 한 채 떠나는 발걸음은 가볍지만 마음은 설렘으로 가득 차네. 길모퉁이 카페 향기 속에 처음 보는 웃음과 인사를 나누고 버스 창밖 흐르는 풍경 따라 나의 이야기는.
안녕하세요, 이한입니다. 오늘은 네팔의 숨은 보석 반디푸르를 소개합니다. 히말라야의 장엄한 경치와 고즈넉한 분위기를 간직한 이 마을은 네와르족의 전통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이에요. 다양한 하이킹 코스와 함께 진정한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해보세요.
빗방울 속에 젖은 나의
반디푸르는 해발 천삼십 미터 정도 되는 곳이에요. 히말라야의 멋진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반디푸르에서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설산은 마나슬루 산이에요. 이 마을에서 볼 수 있는 대표적인 것이 또 하나 있답니다. 그것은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잠시 후 보실 수 있습니다.
되고 길 위에 흘린 작은 나의 꿈들, 세상은 나의 집, 나는 그 주인. 돌아가면 누군가 물어보겠지. 무엇을 찾았니? 무엇을 얻었니? 나는 웃으며 이렇게 대답할 거야. 길 위에서 나는 나를 만났다고.
세상은 나의 책간 나는 자유. 세상은 나의 책, 나는 그 한 줄.
자, 드디어 조금씩 나타나는군요. 저 뒤에 보이는 히말라야 멋진 설산이 있고 그 앞에 깔리는 멋진 운무, 정말 멋있습니다.
돌아가면 누군가 물어보겠지. 무엇을 찾았니? 무엇을 얻었니?
저는 진짜 가슴이 웅장해졌습니다.
나는 웃으며 이렇게 대답할 거야.
이거를 보고. 그럼 모두 함께 감상해 보세요.
길 위에서 나는 나를 만났다고. 나는 여행자, 끝없이 걷는 자. 낯선 풍경 속에 내 마음이 있고 시간마저 멈춘 듯한 순간들, 세상이 나를 안아주고 있었다.
따또빠니 즐겁게 함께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따또빠니 우리 모두 하나 돼. 웃음꽃 피우며 춤을 춰. 하루가 시작돼 눈부신 빛 여기저기.